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청하노니 내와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요셉이 바로에게 아버지와 형들과 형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 와서 고센 땅에 있다고 보고를 합니다. 그 형들 중에 그 형이 10명이잖아요. 그의 동생이 1명, 자기까지 하면서 12명. 10명 다 데려가 간 게 아니라 5명을 선발을 했어요. 선발 선수. 왜 그랬을까요? 그 고센 땅, 좋은 땅 라암셋을 받게 되는데, 그리고 그들에게 생업을 갖게 해야 되는데 취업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놀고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목축업을 잘하는 아주 전문가들 5명을 선발을 해가지고 왕 앞에 들어가면 왕이 보기에도 어이구 조상대대로 목축업을 했는데 아주 그냥 양을 잘 치게 생겼거든요. 선발 인원이기 때문에 대표 선수. 그래서 그들에게 왕궁의 가축을 관리하는 일을, 마사의 일을 맡게 되는 겁니다. <laughs> 말을 맡기는. 그래서 그들에게 생업을 갖게 하고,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을 축복하매 할 줄 알았더니 그 앞에 서가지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축복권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복의 근원 강림하신 하나님이 복을 우리에게 주셔요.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받은 복을 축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축복권이 있는 거예요. 저주를 받은 사람은 받은 바 하나님께 받은 복이 없는데 무슨 축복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디를 방문하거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했어요. 저희가 축복하기 좋아하더니 그 축복이 그의 가정에 임하고, 저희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저주가 그 집안에 임하고, 축복을 한 자가 그 축복 받은 자가 합당하지 않을 때 그 축복이 반사되어 가지고 축복을 빈 자에게 그 축복이 임하고, 너희는 마음에 안 들거든 저주해 버려라 하고 말씀에 한 귀절도 없어요. 축복하라 하셨어요. 그래서 자녀들한테 축복할 때도 이 빌어먹을 놈아라고 저주하면 안 됩니다. 복을 빌라겠잖아요. 축복하라 했잖아요. 이 회개하고 축복받을 놈아, 복받을 놈아. 그렇죠? 우리 혀는, 세치 혀는 배 키와 같아요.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우리가 말한 거 지금 녹화하잖아요. 혹시 실수가 있는가? 또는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도 가져주시고 하나님이 다 기록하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그러니까 알았어, 빌어먹게 하라고 너가 복을 비는 자에게 복을 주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그 사람도 축복하고 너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상하게 하는 자를 내가 갚아줄 거야. 너는 네 손을 피를 묻히지 말아라. 우리는 축복을 해야 된다. 복의 근원이 강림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130세 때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정말 험악한 세월을 야곱도 그렇잖아요. 형에게 맞아 죽을 뻔해가지고 도망가서 그냥 마음에 드는 여인을 아내로 삼으려다가 7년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그 언니를 받고 또 다시 7년을 아주 그냥 젊을 때 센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목동일하면서 죽을 뻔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짐승한테 그러고. 그 우물을 차지하고 그렇게 하면서 전쟁을 하고 목숨을 걸고 딸 디나가 일을 당하고 아들이 일을 저질러 가지고 또 죽게 돼가지고 짐 보따리 반보따리 싸가지고 그냥 피하고 아내가 죽고 사랑하는 아들 총막 맞는 아들은 온데간데 죽었다 그러지 피 묻은 옷을 버리지도 못하고 이렇게 험한 세월을 보낸 것이 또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것을 보게 하시려고, 복락을 누리게 하시려고, 살게 하시려고 그 복을 받은 야곱의 축복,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복을 빌게 되면 우리의 구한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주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주님의 뜻이 아닌데 자기가 더 하나님보다 더 큰 양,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마음이 넓은 양, 저주할 자를 축복해봤자 주님의 뜻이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닌데 구해봤자 말짱 허탕입니다.
애굽의 말 숫자를 보니까 애굽 편에 서야 되겠고, 저 무기나 아주 저 최첨단 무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 편에 서야 되겠고, 그 무기나 말이나 이런 것을 보고 그 편에 서가지고 나를 조금 도와주라. 요 말 봐봐라. 저 수리 봐봐. 그냥 굉장히 많은 나올 거 아니냐. 너 나한테 투자하면, 당신이 나한테 투자하면 진짜 저기 할 겁니다. 하고 그냥 눈이 휘둘리도록 이렇게 하고, 그럴 너무 좋으면 일단 발을 한 발짝 뒤 떨어져 봐야 돼요. 요즘은 광명의 천사라고. 근데 하나님이 뜻이 거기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임마누엘. 주님 편에 당연히 서야죠. 주님이 오게 했으니까 하고, 주님 뜻이니까 하고. 만약 우리가 육신 생각으로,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어떤 것에 홀라당 해버리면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사 그 사람만 망하게 한 게 아니라 그 육신의 생각에, 안목의 정욕의 이생의 자랑에 의해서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에게 투자하고 하는 것을 같이 망한, 그 돕는 자 생각도 육신의 생각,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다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관여할 바가 아니고 하나님과 무관하고 복 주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애굽의 마병과 병거와 이것에 의지하는, 세상 것에 의지하는 이들을 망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돕는 자도 하나님은 지혜로우사 같이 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누구와 동업을 하느냐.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끼리끼리입니다. 같은 새끼리 뭉칩니다. 같은 세력이 뭉칩니다. 내게 이익이 있겠는가 없겠는가 이것을 따지면 큰 코 다칩니다. 같이 망합니다. 주님 편에 계신가, 주님이 저 사람들 편에 계신가, 주님이 이 사람 편에 있는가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편 저 편 들으면 안 되고 이 편 이 편들의 이 편이 하나님 편이 돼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돕는 자가 우리 함께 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도우심이 임하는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함께 하지 아니하시는가에 따라 우리는 줄을 서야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뭐뭐뭐 하지 아니하고 아니하는 것이 잘하는 겁니다. 주님 언제 오십니까? 그때 맞춰갖고 제가 쫙 내가 언제 올 것은 너희 알바 아니야. 알바 아니고 오늘도 열심히 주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 날로 알고 성실함으로 인내야 성실함으로 작은 일에 충성되게. 어제 제가 그늘막을 좀 조금 치고 있는데 87세 어르신이 딱 지나가요. 다시 오실 것 같아서 의자 가져왔던 것을 미리 문 앞에 딱 놓고 힘드시죠? 좀 잠깐 쉬어가세요. 그러니까 그 의자에 딱 앉으셔서 고맙습니다. 왜 다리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음료 저쪽 김치 냉장고 밖에 있는 창고에 있는 것에도 제가 다 가득 떠놨어요. 시원하게 해가지고 지나가서 다음에 드리려고 그 한 병을 딱 따드리고 드시고 어떻게 저 이름을 아는지 무슨 박가요? 라고 묻더라고요. 동네 누가 소문내고 다닌다 박씨라고. 그러시면서 귀종 공파요? 그러더라고요. 아유, 예, 귀종 공파입니다. 뭐 위에 종자 항렬이면 그 위에가 귀자고 그 위가 정자고 뭐 항렬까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나는 반남 박가요. 아유, 박순자 권사님도 반남 박가라고 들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1월 달에 부임해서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사하고 지나다니면서 자주 들리셔요. 쉬었다 가셔요. 그러시겠다.
만남이 복이 되고 구원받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 성씨까지 알고 있어요. 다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나가쪽에 사세요? 예. 언제 기회 있으면 경로당에 한번 들리려고 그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몇 년 더 사실지 모르시잖아요. 10년 더 사실지. 지팽이 들고 다니면서 힘겹게. 기근이 심하여서 이제 다 팔아먹고 돈이 떨어졌으니까 가축 다 팔아먹고 이제 몸하고 땅만 남았는데 몸이 죽으면 땅도 거름도 주도 안 했고 뭐 심어봤자 아무것도 소출이 없으니까 우리 몸과 이 땅을 받고 먹을 음식을 주세요. 그렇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땅도 다 팔아먹어버렸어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땅은, 토지는 금보다잖아요. 농사, 천하지 대분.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하게 여기라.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조금 더 교만해질 수 있는데 한 끼만 참으면 되니까 하루 세 끼까지 먹게 하셔가지고 우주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을 아주 우주인의 양식을 가지고 최소한의 무게를 가지고 가야 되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배출하는 일도 너무 힘듭니다. 저기가 중력이 달라가지고 공중에 떠다녀요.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땅을 파는 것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농사 포기하는 것은 신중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전쟁 나중에 곡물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그냥 차관 두려워하고 곡물 백성들 굶어 죽으면 안 되니까 다시 새마을운동 해야 되고 다 세간살이 다 팔아불고 그러면 노예돼 버리고 요셉이 무역을 너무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애굽이 그냥 세계 일대 선진국이 되게 만들어 보니까 바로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유병장수 시대, 우리는 시대를 예비해야 됩니다. 장로님 20년짜리 여권 잘 사용하시도록 20년을 잘 살아야 돼요. 10년을 더 잘 살아야 돼요. 저는 몇 년 더 살지 모르지만 아무튼 간에 제가 올해 60년째 살지만 <laughs> 연소하지만 앞으로 살 날이 60년 더 있으란 법을 몰라요. 모세처럼 120살째는 우리 모르지만 몰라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우리 일생 다 가도록 예수님 인도 안 받고 주의 일을 하다가 망치질을 하도록 이것이 주의 일이 돼야 돼요. 쟁기질 하리도 이것이 주의 일이 돼야 돼요. 이건 내가 한 것 내 마음대로 먹는데 왜 상관이야. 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나 하는 말이에요. 내가 잡은 건 내가 먹고 내가 만든 건 내가 쓰고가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스바냐서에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를 말아라. 누구를 잊지 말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손 내 잡도 하나님의 은혜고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얻게 하심도 주님의 은혜고 은혜로 인하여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에 따라 합당하게 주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내려주시고 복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게 하시고 항상 그 은혜에 인하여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때에 따라 주께 구함으로 받게 하시고 들을 것을 듣게 하시고 볼 것을 보게 하시고 행할 바 행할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